은혜로 너희를 이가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김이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교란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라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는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따라합시다. 진짜 복음, 다른 복음. 자, 어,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점이 어, 우리가 주일 낮에 자꾸 얘기하지만 알아야 됩니다. 에, 우리가 이 다니엘서 이 장 뭔 계시죠? 뭐 조용해. 예, 다니엘서 이 장은 동산 계시죠. 동산. 할렐루야. 자, 머리는 금이요, 배는 은이요, 그 다음에 가슴은 놋이요, 자, 두 다리 동로마 서로마는 예, 철이요. 자, 이 마지막 때 요요 마지막 때 정치 구조가 열 발가락인데, 자, 위에서 먼 나라가 내려온다. 먼 나라가 예, 돌의 나라가 여기를 때린단 말이에요. 정치 구조를. 그러면 이게 와장창 무너진단 말이에요. 지금 요 때가 가까 여기 예수 재림이에요. 재림. 돌이 예수가 재림. 할렐루야. 근데 이 다니엘서 이 장은 느부갓네살이라면, 자, 이 칠 장은 누가 봤어요? 다니엘이 그대로 봤다고요. 다니엘이. 여기는 따라 짐승이 계시. 여러분 다 몰라도 됩니다. 그냥 <clears throat> 들으면서 이해만 하면 돼요. 자, 여기는 다 똑같은 얘기인데, 에, 이 나라는 <clears throat> 곰이요. 아, 곰이란다. 뭐야? 어, 사자. 아, 여기는 자, 바벨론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메데바사요. 그 다음에 여기는 헬라요. 어, 이거는 로마요. 근데 여기는 짐승으로는 어, 사자요. 이거는 곰이요. 자, 헬라는 표범이요. 그 다음에 로마는 <clears throat> 크고 무서운 짐승이요. 아멘, 아멘. 그 여기에 왕은 어, 저 느부갓네살 왕이요. 요거는 고레스, 요 중요합니다. 고레스, 고레스. 여기 살아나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고레스하고 자기하고 close 된 걸 가지고 지금 코인을 만들어 놨잖아요. 어? 동전. 내가 고레스처럼 유대인들한테 성전을 지어준다. 그 뭔가 의미하는 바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알렉산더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는 어, 가이사요. 가이사.
자, 근데 요것이 그 이 장의 동상과 칠 장이 어, 여기 지금 육 대 제국의 네 개 제국을 얘기, 여기 요한계시록 어, 십칠 장에 보면 어, 여러분 다섯 개는 없어지고 한 개는 남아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네 개잖아요, 맞죠?
아멘.
근데 위에 뭐 누가 있냐면 아수르요. 그 다음에 바벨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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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굽이요. 그러면 애굽하고 아수르하고 바벨론하고 메데파스하고 헬라하고 로마하고 몇 대 제국이에요? 육 대 제국, 육 대 제국.
아, 육 대 제국.
그러니까 지구 인류 역사는 지금 요 나라들은 다 이스라엘하고 관계가 된 나라는 이스라엘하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이 육 대 제국으로 끌고 간다 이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근데 여기서 이 짐승도 보면은 끝에 가서는 뭔 나라가 내려요? 뭔 나라가?
돌의 나라.
돌의 나라가 와서 여기는 열불, 열불. 열불을 친단 말이에요. 이게 정치구조단 말이에요. 똑같은 얘기고 이거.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은 이게 다 무너지고 돌의 나라가 됐단 말이에요. 돌의 나라가.
아멘.
네. 근데 다니엘이가 요 시점에서 지금 받고 있다. 요 시점에서.
아멘.
그러면 이 밑에는 다니엘한테는 과거입니까? 미래입니까?
미래.
미래단 말이에요. 미래.
아멘.
그러니까 다니엘이 확실히 대언자요, 예언자가 확실한 거죠.
아멘.
그러니까 이, 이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어떻게 여러분 나라, 나라 이름까지 다 하냐고. 왕의 이름까지 다 하냐고.
아멘.
이 다니엘서를 보고도 예수를 개떡같이 믿으면 그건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는 심각한 문제.
아멘.
그리고 돌 나라 예수가 재림한다 이겁니다.
아멘.
그런데 이 다니엘이가 에, 열받아가지고 누가 남의 나라 보여달라 했습니까? 우리나라 보여달라고 하니까 다니엘서 구 장에 여러분 이십 일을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누가 내려왔어요?
천사.
어, 가브리엘 천사가 내려와가지고 너희 나라는 칠십일 회로 정해졌다.
아멘.
자, 여러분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아멘.
그런데 에, 그 내용을 보면은 한 선한 왕이 나타나가지고 너희 나라를 고토로 어, 다시 보낸다. 고토로 옛날 땅으로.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요 한 왕이 우리가 느헤미야서나 이런 걸 통해서 보면은 여기 고레스 때 이런 걸 말하지만 실제 칙령은 아닥사스다. 누구다고요? 아닥사스다 때 왕의 칙령을 발휘해가지고 여기 이제 일곱 이레 만에, 자, 이레입니다. 일곱 이레.
아멘.
여기서 성전 재건. 여기 뭔 재건, 성전이요?
스룹바벨.
어, 스룹바벨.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육십이 일에 자, 육십이 일에 여기에 누가 와서 죽는다 했어요? 한 왕이 와서 끊쳐진다.
아멘.
요 왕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다. 아멘, 아멘.
아멘.
그 예수가 와서 죽는 것까지를 여러분 요 육십이 일에 요 썼다 이겁니다.
아멘.
여기 다니엘 구 장에 나와요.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 너희 나라는 칠십일 회인데 요 성전 짓는데 일곱 일회를 쓰고 예수가 와서 죽는데 육십일을 쓰면은 육십이에다가 요 칠을 더하면은 몇, 몇, 얼마가 됐어요?
육십구.
육십구 맞죠?
아멘.
그런데 너희 나라는 칠십일 일을 했잖아. 맞죠?
아멘.
그럼 몇 개가 남아있어? 몇 개가?
예.
한 개 남아있잖아. 맞죠?
아멘.
이 한 개가 보통 여기서 이어지는 줄 알았단 말이야. 여기서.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멘.
그런데 이어진 게 아니고 이것이 저 뒤로 갔다 와요. 저 뒤로, 더 뒤로 가가지고 있고, 요 예수가 와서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낀 게 뭐냐면 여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방인의 때, 이방인의 때, 이방인의 때. 요걸 좋은 얘기로 뭐라 합니까? 교회 시대. 뭔 시대?
교회 시대.
그럼 지금이 뭔 시대요?
교회 시대.
특히 여러분 초대교회 시대는 아니고 열방의 교회 시대.
아멘.
요걸 뭐라? 은혜 시대. 여러분 구원은 첫째는 은혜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가 큰 그림을 볼 때 지금 다니엘서부터 쭉 그냥 오면은 지금 요 말미에 지금 와 있단 말이에요. 요 말미에.
아멘.
그런데 자, 여러분 이 한일회가 어디로 도망갔냐 하면은 요 이방인의 때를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로 도망갔단 말이에요. 여기로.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시간을 이렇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헤아리다가 지금 스톱워치를 딱 눌러놨어요. 스톱을 해놨다. 스톱.
아멘.
누구의 때니까? 누구의 때니까?
교회 시대.
이방인의 때니까. 아멘입니까?
아멘.
그 사람들이 이해를 못한다니까. 이 칠 년 대환란은 누가 주축으로 들어간댔어요? 유대인이 들어간대. 유대인이.
아멘.
여기에 주축 세력은 유대인이 들어간다니. 왜? 칠십일 회라고 했으니까.
아멘.
그래도 이방인이 들어간다 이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아멘.
그런데 자, 이 칠 년 대환란이 나타나려면 누가 나타나야 돼요?
저 그리스도.
저 그리스도. 그 다음에 뭔 조약? 화평, 화친조약, 화평조약, 평화조약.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그 다음에 성전, 제삼 성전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 이 성전, 이 성전은, 이 성전은 제이 성전이겠죠. 맞죠?
아멘.
요거는 제삼 성전이야.
아멘.
그럼 제일 성전은 뭐요? 솔로몬 성전.
솔로몬 성전.
그리고 여기에 그 헤롯 왕이 이 성전이 너무 약해가지고 붙여넣는데, 그러면 그게 삼이고 이게 사이냐 하는데, 있는 성전을 리보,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두 개 합해가지고 제이 성전이 난다. 이 얘기입니다.
아멘.
이해됐죠?
아멘.
그런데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가지고 제삼 성전이 이루어졌을 때 그때, 그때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된다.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 요 시간에 텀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야.
아멘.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아멘.
그러니까 자기가 재림을 준비하는데 어, 제삼 성전이 아직 안 지어지면 아니다. 근데 준비는 해놨지만은 여러분 여기 칠 년 환란 중에 지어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아멘.
어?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자, 여기는 유대인 중심으로 들어가지만은 여기는 지금 교회 시대요, 은혜 시대요, 이방인의 때인데 교회는 누구의 신부입니까?
예수.
예수 신부잖아, 맞죠?
아멘.
그러니까 신랑 예수가 이 돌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 돌이.
아멘.
예? 돌이 내려와가지고 데살로니가서 사 장에 보면은 공중에서 강, 공중강림, 공중강림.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끌어올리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여기 이방인의 때 거의 마지막쯤에 일어난단 말이에요. 요게, 요게 교회가 휴거된단 말이에요.
아멘.
휴거, 휴거.
아멘. 그거.
아멘.
아멘.
휴거된 사람은 이 칠 년 대환란에 안 들어가고 여기서 혼인잔치, 뭔 잔치요?
혼인잔치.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요 이방인의 때 요쯤하고 요 초기쯤에 이기 시편 팔십삼 편에 나타나 있다든가 에스겔에서 나타나 있는 여기에 제 이게 뭐죠? 어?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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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차 대전, 삼 차 대전, 제삼 차 어? 전쟁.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 곡과 마곡 전쟁이 있어요. 곡과 에스겔 삼십팔 장입니다. 곡과 마곡. 그 이런, 이런 이제 삼 차 전쟁이나 제 곡과 마곡이 이제 이 예수 휴거하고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 없더라고요. 요 전에 일어날 수도 있고 후에 일어날 수도 있고.
아멘. 아멘.
자, 아멘 좀 해봐.
아멘.
그럼 지금 우리가 어, 이 시즌을 잘 봐야겠어요, 안 봐야겠어요? 잘 봐야 된다 말이야.
잘 봐야 됩니다.
잘 봐야 돼. 예? 어쨌든 우리는 여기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돼. 그러려면은 뭔 복음을 가져야 된다고, 뭔 복음?
아멘. 진짜복, 진짜.
어? 복음이 희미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복음.
그래서 이 제삼 차 대전이나 곡과 마곡이, 자 보세요. 이게 일어나면 일어났다 치고, 그러면 세상이 흉흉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아멘. 흉흉합니다.
흉흉하단 말이에요, 흉흉해.
아멘.
그럼 이 세상을 하나로 꿰가지고 평화를 줄 평화의 사도가 필요해, 안 해요?
필요합니다.
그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요놈 새끼다, 요놈 새끼.
적그리스도.
근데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적그리스도를 적극적으로 환영한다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왜냐하면 이슬람과 이방과의 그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유대인들 너무 힘들어 있는데 요 적그리스도가 와가지고는 화친조약을 딱 맺어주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거기다 성전까지 짓게 했죠. 이, 이 칠 년 동안 이 화친조약을 맺고 나서 너무 좋았는데 삼 년 반 동안은 요놈이 잘한단 말이에요, 요놈이.
이해됐으면 아멘.
아멘.
심지어는 보세요. 성전이 지어지고 여기에서 구약의 제사가 회복된다.
아멘.
여러분 막 소도 막 천마리 갖다 바치고 그 다음에 막 막 막 막 그 저 뭐야 염소도 갖다 바치고 이래 바치고 이 구약 제사가 시작되는데 요때 계속 우리는 이제 올라가 있고 다 올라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올라갈 사람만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아, 다 드네 또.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정성이는 아예 들고 있네.
할렐루야.
한 번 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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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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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아멘.
그리고 여기서 끝날 때 우리 주님이 지상제 이게 이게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십구 장이 십구 장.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그리고 여기서 인류 마지막에 아마, 아마겟돈 전쟁. 그러니까 보세요. 예루살렘이란 말이 뭐냐면 평화란 말이에요. 평화란 말.
아멘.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예루살렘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걸 볼 때 평화가 있은 적이 얼마나 있냐 말이에요.
없었습니다.
이게 난센스야, 난센스.
아멘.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아멘.
이, 이 평화의 동네에 평화가 없어요. 계속 전쟁이야. 뭐 삼 차 대전이 어떻고, 그 다음에 뭐 곡과 막 요, 요, 요즘에 일어난다니, 요즘에.
아멘.
칠 년 요 전반기는 괜찮아. 자, 이 중반기에는 그리스도가 지가 신이라 하잖아. 맞죠?
아멘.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지가 신이라 해가지고 지가 제사 다 받아 처먹고.
아멘.
그러니까 이 성전이 더럽혀져, 안 더럽혀져요?
더럽혀집니다.
이 성전 쓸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못 써요.
아멘.
어떻게 나중에 청소하고 예수가 들어가, 예수님 들어가지고 영광 안 그래서 자, 뭔 얘기 하려냐면 이 칠 년 대환란이 마치고 나서 여기서 천년, 천년 왕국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아멘.
그러면은 여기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은 칠 년 대환란에 살아서란 말이야. 살아서.
아멘.
여러분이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아 있습니다.
한번 꽂아볼까? 그럼, 그럼 우리는 여기서 올라갈 때는 살아서 여기 휴거돼요. 아, 살아서 올라가가지고 육체로 있어요? 부활체로 있어요? 부활체로 있다. 부활체.
아멘.
그 부활체는, 부활체는 에, 생육이 돼요, 안 돼요? 생육이 안 돼요. 우리는 구원의 완성체단 말이에요. 완성체.
아멘.
그런데 유대인들은 육체가 살아가지고 여기서 막 예수 안 믿으면 목 베고 막, 어? 막 칩, 칩 안 받으면 도망 댕기고 말이야. 자, 이런 환란이 오는데도 이걸 보세요.
아멘.
여기 두 증인의 사역도 일어나요. 두 증인의 사역이. 예?
아멘.
이번 영화 봤죠? 두 증인. 불 확!
그걸 봤잖아 우리가 영화로.
아멘.
안 본 사람들은 주일날 오후 예배를 안 와서 그런 거야. 다 보여줬어.
아멘.
두 증인이 확. 근데 두 증인 나중에 죽잖아. 죽다가 또 다시 살아나.
아멘.
근데 지금 또 이 이단들은요, 지가 두 증인 하겠다고. 아이고 진짜. 여러분, 두 증인 십사만 사천은 이방인입니까? 유대인입니까?
유대인.
이건 유대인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때 여기에 유대인, 유대인 중심으로 들어갔다는 말이 말이 되는 거야.
아멘.
마태복음 이십사 장도 여러분 이방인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아멘.
유대인이다, 유대인.
아멘.
여러분 그걸 그, 그, 이 사실 요한계시록도 편지거든.
아멘.
그렇잖아. 바울 요한의 서신이 맞죠?
아멘.
그러나 편지로 구분 안 해요.
아멘.
묵시록, 계시록, 예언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미래에 대한 일어날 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런 것까지 우리가 이렇게 깨달으려면 성령이 세게 역사에 성령이 세게 역사에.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보세요. 이 칠 년 대환란 때 여기에 이, 이 적그리스도가 세력을 점점 강하게 가는 거야. 자, 생각해 보라고.
아멘.
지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밀어내고 들어갈 정도면 지가 파워가 있어요, 없어?
아멘. 있습니다.
보통 파워가 아니죠, 그거는.
아멘.
어? 그런데 다 밀어 죽여서 반대하는 세력도 있겠어?
반대하는 세력.
있지요. 그걸 전부 정복 정쟁을 다 한단 말이에요. 이, 이 적그리스도. 그러니까 여러분, 적그리스도는 칠 년 대환란 때 일어나는 모든 전쟁은 적그리스도가 주관, 주관하는 거야. 근데 이 바깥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아멘.
왜? 아직 지가 등장이 안 됐기 때문에. 뭐 말 이해됐습니까?
아멘. 아멘.
거기 뭐냐면 삼 차 대전이나 곡과 마곡 앞에 에스겔 삼십팔 장의 전쟁이고, 이 천년왕국, 천년왕국.
아멘.
자, 여기서 우리 이사야 십일 장에 나오는 애를 낳아가지고 순풍순풍 나오고, 그 다음 독사굴에 넣고, 뭐 사자굴에도 넣고, 이게 뭐냐면 천년왕국에 이루어지는데, 여기는 누가 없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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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마귀가 없단 말이에요.
마귀 없다.
마귀가 무저갱에 들어가가지고.
마귀 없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여기서 자, 천년왕국 나와가지고, 천년왕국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루어지는 일 중에 여기서 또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제 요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십 장에 나온 거예요.
아멘. 아멘.
곡과 마곡. 마곡이 뭐냐면 러시아고, 곡은 뭐냐면 러시아의 왕이라는 얘기야.
아멘.
여기에 예, 다른 나라 몇 개 붙어가지고 인류 마지막 전쟁을 이 예수님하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예수와 어?
아멘.
이놈이 요거 요것도 요 어디 어디 어?
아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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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저 저 저 뭐야 무기또 병원에 하는 거 뭐예요?
아멘.
어, 아, 아마겟돈 전쟁도 예수하고 싸우는 거다.
아멘.
근데 저들이 예수하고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돼. 게임이 안 되지. 아예.
아멘.
한 번은 막 산을 깔아앉히고, 한 번은 불 떨고 그러면 끝나는 거야.
할렐루야.
자, 여기에서 곡과 마곡, 그리고 난 다음에 백보좌 심판.
할렐루야.
아멘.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어디에 들어가요? 이 새하늘과 새 땅. 어디 들어간다고?
천년왕국.
아니야. 천년왕국은 이거고. 자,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해요. 새 땅.
네.
할렐루야.
아멘.
천년왕국은 내가 다양하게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고 다 물어봤어요. 물어봤는데 천년왕국이 area가 지구 전체냐 아니면 이스라엘 중심으로 어느 정도에 한정되어 있느냐 잘 모른다고 얘기해요.
아멘.
근데 성경에 보면 사방에 흩어졌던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에서 결국 이제 끝나고 나서 마귀를 풀어주잖아, 맞죠? 맞아, 아니야? 마귀를 풀어주잖아.
네.
그럼 마귀가 이 사람들한테 들어가긴 들어갈 거 아니야, 맞죠?
아멘. 아멘.
적그리스도는요, 여러분, 마귀 완전히 우리 예수가 성육신하고 똑같은 말, 거의 비슷하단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악수 한 대 봤지? 막 팍 클릭해가지고 막 들어가잖아.
아멘.
그러니까 이, 이 곡과 마곡 때 에, 천년왕국 외, 외곽에 있던 나라들, 그 나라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게 마귀가 쑥쑥 들어가는 거야, 마귀가.
아멘.
그래가지고 결국 예수하고 대적한단 말이야, 예수하고.
아멘.
여기는 리모델링인데 여기 뭐라고요?
리모델링.
천년왕국이 땅에 이루어진다, 땅에.
아멘.
어디 다, 다른 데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아멘.
그런데 이 곡과 마곡 전쟁하고 백보좌 심판하면은 이거는 둘째 사망을 받는 사람들. 자, 여러분 결국 여기서 탈락되면은 전부 다 아름목으로 다 들어가, 아름목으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나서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여러분 예수는 신, 신랑이요. 우리는 신부요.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아멘.
근데 아까 성전 얘기했잖아, 맞죠?
아멘.
여기에 성전이 다시 지어진다는 거야.
아멘.
여기에.
아멘.
따라 천년왕국 성전.
천년왕국 성전.
근데 여기는 성전이 없어.
아멘.
자, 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 이십이 절 봐봐요.
아멘.
이십일 장 이십, 이십, 이십일 장 이십 절. 아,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이요.
십일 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일 절.
자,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시, 시작.
성
성 안에는 내가 어, 성전을 보지 못, 성전을 보지 못했대죠. 그 다음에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 자, 어린 양만 성전이 아니고 누구와도 같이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성전이시니라. 그 다음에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우리는 반드시 여기에 참여해야 되고 유고에 참여해야 되고, 어? 당연히 그러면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는 거단 말이에요.
이해가 됐어요?
아멘.
그러려면은 뭔 복음을 가져야 된다고?
진짜복음.
자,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도 봤지만은 따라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구원에 이른다. 주여, 주여, 자, 여기 요한복음, 아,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인데 이해됐죠?
주여, 주여. 아멘.
그런데 입만 가지고 조둥이만 털면은 <laughs> 옆에서 야, 주여 주여 한다고 천당 들어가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되는 거지.
아멘.
여기 몇 장 몇 절이랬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후로. 자, 이해됐습니까?
아멘.
아버지 뜻을 얘기한다. 아버지 뜻. 어? 그러면은 아버지의 뜻은 무엇이냐? 정확히 얘기한 데가 요한복음 팔 장 육 장 사십 절이란 말이에요. 육 장 사십 절. 네? 아멘, 아멘.
아멘.
빨리 봐봐요. 내 아버지의 뜻은 뭐라 했어요? 뭐라 했어요? 아들 얘기 나왔잖아. 맞죠?
아멘.
그러니까 성경이 아들 예수에 대한 얘기단 말이야. 아들 예수를 뭐하라고?
믿는
보고, 믿음은 그 다음이고, 영의 눈으로 보고, 일곱 가지로 보고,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생활 속의 믿음도 중요하지만 이 구원의 믿음이 정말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믿는 자에게는 뭘 선물로 줘요? 영생, 이게 구원이단 말이에요. 구원. 아멘, 아멘. 다 여기에 참여가 돼야지만 요때 올라간단 말이에요. 요때.
아멘.
그래서 참 우리가 네 번째로는 자기의 구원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확증. 자, 확증을 우리가 뭐로 했죠? 사도신경으로 했잖아. 어? 어려운 거 없어요.
아멘.
사도신경을 했잖아. 맞죠? 그럼 한번 해보겠다. 이거야. 자, 시, 전대가 시작. 천지를, 자, 시, 자, 천지 창조하신, 어? 천지 창조주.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다음에 그 외아들 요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 다음에 이는 자, 이런 성령으로 탄 성령 탄생 맞죠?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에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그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뭘 받았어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다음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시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하늘에 오른 것을 승천이라고 해요. 하늘에 오르사 놀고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건 재림이다. 재림. 맞죠? 재림. 그 다음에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왕국이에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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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우리가 진짜 복음은 다른 게 아니에요. 어, 갈라디아서 봤잖아, 맞죠? 어?
아멘.
천사라 할지라도 내가 전한 복음에 다른 복음 전하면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야.
아멘.
그 어제도 제가 근본주의자들은 여기에서 뽑아낸다 했잖아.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보세요. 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게 중요하다. 요 태클 거는 사람이 있는데 에, 결국은 아버지의 일본 뜻은 아들 예수를 좀 제대로 봐달라는 거예요.
아멘.
아들을. 어? 근데 이 일곱 가지로 영의 눈으로 보면 에, 믿음이 생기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데 아들을 일곱 가지 보려고 어디를 들먹거렸어요? 어디를 지금?
연합.
연합인데 이거 뭐야?
칠대 연합.
아니 이거 사도신경.
사도신경.
그러니까 사도신경 할 때 여러분 집중해서 해야 된단 말이야.
아멘.
따라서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은 히브리 십일 장 육 절.
창조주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창조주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요 성령으로 오신 예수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아멘.
자, 고난받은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 육 절. 할렐루야. 자, 부활에 대한 건 요한복음 이십 장, 그 다음에 로마서 일 장 사 절, 여러분 승천의 예수.
아멘.
할렐루야. 히브리서 팔 장 구 장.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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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요까지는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요까지는.
할렐루야.
예? 아멘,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온다고 성경에 많이 나와 있죠?
아멘.
그런데 지금 요거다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중휴거, 여기서는 지상재림.
아멘.
두 번 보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탈락되는 사람들은 일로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멘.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골치 아파지는 거야.
아멘.
여기에 들어가지 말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기는 유대인들이 보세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아멘.
그래가지고 유대인들이 추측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결국은 살아서 들어갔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후손이 돼서 아브라함에게 맹세했던 네 자손이 하늘의 무별처럼 많아지리라. 근데 보세요.
할렐루야. 아멘.
이게 여기서 이 칠 년 대환란 동안에 유대인들이 살아서 안 들어가면은 만약에 중간에 휴거가 일어났다. 그러면 여기서 뭐 이방인만 데리고 올라갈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아,
예수 믿는 사람들 다 데리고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유대인도 있을 거 아니야.
아멘.
그리고 문 닫았다. 그럼 누가 살아서 여기 들어가냐 말이에요. 살아서.
아멘.
살아서 들어가는 인간들은 결국 예수 안 믿는, 살아, 남아있는 놈들은 예수 안 믿는 인간들인데. 예?
주여.
이해가 됐어요?
아멘.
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이 혼인잔치, 이거 다, 뭐, 이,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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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다윗 왕을 통해서 내가 대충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이 혼인잔치를, 어, 미리 자기 사랑하는 자를 피신시킨다.
아멘.
예표로. 어?
아멘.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천년 왕국 때 여러분 있다가 결국 인류 마지막 전쟁이 일어나고 마귀를 풀어가지고 백보좌 심판이 일어나고 우리는 이 새하늘과 새 땅.
아멘.
그래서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귀하도다.
아멘. 아멘.
한번 불러봐요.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할렐루야.
팔백칠. 한번 부르고 싶은데 안 돼요.
아멘. 할렐루야. 감사.
꺼. 꺼.
아멘. 할렐루야. 감사.